하나님 말씀 민수기 이십사 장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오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부터입니다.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받들어 읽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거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그대를 불러 존귀하게 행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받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제 집에 가득한 그들에게 이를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생각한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이다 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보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여 그를 바라보는 자가 말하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내게 일이 아니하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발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부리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불태우고 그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신들을 다 멸하리라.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죽은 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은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그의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그의 처자가 경건하고 내 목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짐승보다 하나님이 이를 행하시리니 그대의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돌아갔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는 이제 계속해서 이어졌던 발람의 이스라엘을 향한 축복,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축복하고 어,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불러왔던 어, 그 모압 왕 발락 왕과 결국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어, 결별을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 결국 발람과 발락은 자기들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서로에게 상처만 남긴 채 이제 헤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악한 계획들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다 결국은 수포로 돌아가게 되더라. 왜 그렇습니까? 누가 지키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지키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악한 사람들에게 아무런 연구 없이 그렇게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또 혹이라도 악한 사람에게 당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하신 또 섭리와 뜻이 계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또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이사야 칠 장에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는데, 아람 왕 르신하고 이스라엘 왕 베가가 남유다를 치려고 둘이 이렇게 짝짝꿍을 한 거예요. 어, 우리가 남유다를 먹고 어, 함께 나라를 일으키자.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어, 두 나라가 힘을 합쳐서 남쪽에 있는 한 나라 군사력으로 쳐서 이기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두 나라가 힘을 합쳤으니까. 예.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악한 계획은 절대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결국 어떻게 됐느냐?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두 나라가 다 멸망되고 맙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가 이렇게 외쳐요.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아, 그렇게 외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니들이 악한 계획을 해봐라. 나는 걱정 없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좀 악한 사람들 만나고 그렇게 좀 여러분 정말 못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을 만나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그 사람들의 그런 악한 계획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절대로 내게 해가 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나를 지켜 보호해 주실 것이다. 굳게 믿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결국은 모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사람들의 악한 계획이 자기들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우리의 계획도 항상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계획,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계획을 세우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계획할 때도 내가 하고 싶은 그런 인생을 계획하기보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뜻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우리는 저절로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태어난 귀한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나를 오늘도 이 땅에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그것을 깨달아 알고 그에 맞춰서 우리 인생을 계획하고 그렇게 그 뜻을 실천하면서 사는 게 중요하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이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갖고 세상에서 출세하는 사람이 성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이 세상에서 살다가 가신 분들 중에 하나님 앞에 가장 성공적인 인생을 산 분은 예수님이시죠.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분 세상적인 가치 기준으로 보면 절, 절대 이렇게 흠모하거나 닮아갈 만한 인생이 아니에요. 장수하셨나요? 아니죠. 삼십 대에 돌아가셨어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서 출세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목수의 아들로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돌아가실 때도 십자가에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가장 부끄러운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누가 가장 성공적인 인생을 살다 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가장 성공적인 인생을 살다 가신 것이죠. 왜요? 오직 예수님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만을 순종하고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나를 돌이켜보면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남은 인생을 계획하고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단순히 큰 교회, 소위 말하는 부흥성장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하나님 앞에 성공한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많이 끌어모아가지고 몸집 불려서 뭐 하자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하죠. 예. 단순히 사람만 많이 끌어모으고 몸집만 큰 교회가 아니라 시대를 향한, 지역을 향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영혼 구원받는 영혼이 커지고, 예, 그래서 부흥성장하는 교회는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죠. 예. 그래서 우리 교회가 가지는 일곱 가지 꿈들을 잘 이루어가면서, 예, 지역 사람들을 섬기고 지역의 영혼들을 구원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다른 곳도 아니고 서울도 아니고 호남도 아니고 부산의 신암에 우리 교회를 세우신 특별한 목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지역을 섬기라고 그렇게 한 거예요? 신암 지역을 섬기고 신암 지역의 주민들을 구원하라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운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역에 있는 영혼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하고 초대교회처럼 지역 주민들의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는 게 중요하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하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 알 수 있는 복된 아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흥왕하게 되고 세상 모든 나라들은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십칠 절부터 사실은 끝절까지가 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십이 절까지만 십칠 절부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 거처가 견고하고 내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그랬습니다. 어, 세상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향한 예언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주변 세상 모든 나라들이 다 멸망하게 되고, 예, 이스라엘에서 한 왕이 나와서 예, 지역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멸망시키고 예, 이스라엘이 우뚝 서게 될 것이다. 지금 이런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일차적으로는, 일차적으로는 다윗 왕의, 왕을 통해서 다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이것이 그랬어요. 가까운 일이 아니고 먼 후의 일이라고 예언하죠. 예. 구약은 어, 보통 두 가지 예언이 이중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예, 이스라엘 그 나라를 그 시대에 이루어질 아니면 머지않은 미래에 이루어질을 예언하고, 또 하나는 다 누구를 내다보고 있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에서 나올 만왕의 왕, 그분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일차적으로는 다윗 왕을 통해서 다 이루어졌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결국은 이 세상 마지막에 가면 하나님의 나라만 남게 되고 세상 나라는 다 멸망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이 영원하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소위 말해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든 좋은 것들, 뭐 좋은 옷 입는 거, 좋은 음식, 좋은 차, 좋은 집, 세상한 뭐 세상의 화려한 명예, 권력, 여러분 다 지나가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그렇게 대통령이 되려고, 그죠? 꿈꾸는, 대권을 꿈꾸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고작 몇 년이에요? 오 년 지나가면, 예, 다 이렇게 시골에 가서 한 노인으로 살다가 세상을 떠나는 것이죠. 그 영원하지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옛날에 서울의 그 한 큰 교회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간증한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 하도 인상적이라서 지금까지도 기억이 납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최고 크다고 하는 그 교회 목사님, 아주 시골, 아주 고향은 못 사는데요. 아주 가난한 촌에 살았는데, 어, 지금부터 뭐, 그러니까 천구백 뭐, 뭐 사, 사십 년, 오십 년 이럴 때 육십 년대까지도 그죠? 석유 곤로가 얼마나 예, 중요했어요. 제가 자랄 때도 석유 곤로에다가 예, 켜가지고 밥해 먹고 이런 것도 기억이 나는데, 오늘날로 말하면 가스렌지 아니에요? 예. 근데 그거 없으면 밥해 먹기도 어렵고, 그죠? 그래가지고 그 석유 곤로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걸 막 애지중지해서 이사하는데 서울로 올라올 때 절대로 이거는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래서 아주 애지중지하고 잘 싸가지고 서울로 이사 왔는데 결국 이삿짐 풀고 나니까 그 석유 곤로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가슴을 치면서 내 곤로, 내 곤로 어디 갔냐. 근데 나중에 석유 곤로 있어도 안 쓸 정도로 가스렌지가 나와, 나온 걸 보면서, 이야, 세상에 이렇게 좋은 것이 올 줄 알았으면 내 곤로 내 곤로 안 했을 텐데 <laughs> 그게 아쉽다고 내 곤로 내 곤로 하면서 가슴 졸이고 아파했던 것이 생각이 난다고 하시면서 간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게 최고 좋아 보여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가 되면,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이 세상 것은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 너무 너무 이 세상 것에 집착하고 거기에 마음을 뺏기고 인생을 낭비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한 것만이 영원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고 행한 것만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오늘도 바라보고 땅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어떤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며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뜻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세상 나라는 다 멸망하게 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만 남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며 아버지의 세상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성공적인 인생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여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